비교적 젊은 나이에 계신 특히 남자분들 중에서 갑자기 심한 무릎 통증과 부종 그리고 운동장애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그래서 평소에 관절염을 앓고 있지 않고 평소에 잘 지내시다가 갑자기 무릎이 많이 붓고 아프면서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면서, 안녕하세요. 거꾸로 읽는 통증 이야기 통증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통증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의학박사 박정근 원장입니다. 오늘은 4시간에 걸쳐서 통증클리닉에서 흔히 볼 수는 없지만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4가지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통풍으로 인한 관절염에 대해서, 특히 무릎 관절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보다 좋은 정보를 널리 알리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우리가 보통 무릎 관절염 하면 이제 골관절염이 가장 흔하죠. 관절이 많이 쓰게 되면서 관절이 닳고 염증이 생기는 골관절염이 가장 흔합니다. 그리고 간혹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 이런 여러 가지 관절염 증후군들이 전반적으로 만성관절염을 유발시킵니다. 그런데 비교적 젊은 나이에 계신 특히 남자분들 중에서 갑자기 심한 무릎 통증과 부종 그리고 운동장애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평소에 관절염을 앓고 있지 않고 잘 지내시다가 갑자기 무릎이 많이 붓고 아프면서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면서 응급실이나 통증 클리닉으로 오시는 경우가 간혹 있게 됩니다. 이러하게 평소에 관절염이 없었는데 급격하게 생긴 관절염이 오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상당 부분 높은 확률로 통풍에 의한 관절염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통풍은 우리 몸에 있는 아미노산이 분해되면서 여러 가지 노폐물로 분해돼서 우리 몸 밖으로 배출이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문제가 있으면 우리 몸에 요산이 쌓이게 됩니다. 우리 몸에 요산이 쌓이게 되면 우리 몸 곳곳에 이제 쌓일 수가 있는데, 특별히 우리 모든 몸에 있는 관절 중에 특정 관절에서 이 요산 수치가 많이 올라가게 되고 갑자기 결정화하게 되면서 주위에 넓은 범위에 걸쳐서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특히 이제 무릎에 발생했을 경우가 증상이 가장 심한데, 무릎 관절 안에 이제 요산 결정이 생기면서 전체적으로 염증이 확 퍼지게 되면 평소에 관절염을 앓지 않고 있었던 환자였음에도 불구하고 한쪽에 그 삼출액이 많이 찬다든지 무릎에 부종이 생긴다든지 갑자기 염증 물질이 급격하게 증가하면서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또 하나 특징이 있다면 고여있는 삼출액을 저희가 주사기로 빼보거든요.
빼보면 일반적인 이제 골관절염 환자들은 삼출액이 약간 맑거나 노란색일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간혹 피가 섞여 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맑거나 노랗게 장액 형태를 띠게 되는데, 통풍에 의한 관절염일 경우에는 우유빛깔로 뿌연 느낌이 나는 삼출액이 발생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좀 젊은 나이시거나 평소에 관절염이 없는데 극심한 무릎 통증과 그 운동장애를 호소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골관절염으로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통풍으로 인한 관절염을 한번 의심해 보고 저희가 피검사를 해보거나 삼출액을 검사해 보거나 해서 확진 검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염증 가라앉히는 약물 말고 통풍 치료제를 같이 투여하게 되면 아주 빠른 시간 안에 통증이 조절되거나 증상이 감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특징적인 관절염일 경우에는 통풍을 의심해 봐야 한다. 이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통풍이 의심될 경우에는 몇 가지 검사로 충분히 확진을 할 수가 있고, 확진을 했을 경우에 통풍약을 추가하게 되면 증상이 확실히 빨리 좋아질 수 있다. 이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